여당의 새로운 대표가 선출되었지만 정청래 민주당 대표는 축하 인사조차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극우 세력이 득세한다는 강한 비난을 쏟아냈죠. 이 상황, 도대체 왜 이렇게 된 걸까요? 정청래 대표는 대전 현충원에서 참배 후 기자들과 만나 장동혁 국민의힘 신임 대표에 대한 질문에 즉시 자리를 떠났습니다. 이는 여당의 동향에 대한 불만과 반발을 드러낸 행동으로 해석되죠. 정 대표는 의원총회에서 건강한 야당이 없고 극우 세력만 득세한다며 맹비난했습니다. 또한 에스엔에스를 통해 장 대표에게 비상계엄에 대한 입장을 공개 질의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정치적 긴장을 고조시키는 발언이었죠. 정청래 대표의 강경 발언은 여당이 의석만으로 법안 처리를 할 수 있다는 사실을 반영합니다. 대통령이 강조하는 협치가 외면받고 있다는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는 정치적 갈등을 심화시킬 가능성이 높죠. 반면 대통령실의 우상호 정무수석은 국회를 찾아 축하난을 전달하고 이재명 대통령의 초청 의사를 전했습니다. 정치권의 대화와 협력의 필요성이 더욱 강조되는 시점임을 느낄 수 있습니다.